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날입니다. 이날에 수많은 백성들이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호산나를 부르며 환영하여 종려주일이기도 하고 또 고난주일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또한 성찬식을 거행하고 또 내일부터 또 한 주간 동안 우리는 또 고난주간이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을 살면서 그 금식과 자기절제와 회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특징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요, 유명해지고 높아지고 높은 지위에 오르고 싶어하는 그러한 욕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되려고 하고 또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고 장관이 되려고 기를 쓰고 어떻게든지 다른 사람을 누르고 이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남자들은 이 높은 자리에 올라서 많은 사람들에 의해 군림하고 싶은 이러한 욕망이 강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일수록 권력욕이 강하게 됩니다. 시인 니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물이 존재하는 모든 곳에는 권력에 대한 욕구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도 보면 이 높아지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심을 가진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문 20절의 말씀 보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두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와 간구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 어머니가 데리고 나온 세베대의 두 아들은 누구입니까? 마태복음 4장 21절을 보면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살로메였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12제자 중에서도 신임했던 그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두 아들과 더불어 예수님께 나와 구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본문 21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그 이스라엘 나라를 해방시키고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러한 나라가 되면 자신의 두 아들을 가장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말은요, 예수님 다음으로 최고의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는 그러한 요구입니다.
여러분, 본문에는 어머니가 두 아들을 데리고 나와 예수님께 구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을 보면요, 야고보와 요한이 직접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 중에 한 사람은 주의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게 달라 요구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10장 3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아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길 원하느냐고 물으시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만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이요, 다 이런 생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우리 본문 24절 말씀 보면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겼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주의 나라에서 이 높은 자리를 요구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다른 열 제자들도요, 분노했습니다. 우리는 자리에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 그냥 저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제자들 역시 높은 자리를 요구한 두 형제에 대해서 분이 여겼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들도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서로 높은 자리를 앉게 해달라고 요구하며 다퉜던 때가 언제입니까? 본문 20절에 보면 그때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요, 자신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의해서 넘겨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자신을 죽이기로 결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9절도 보면 이방인들에게 넘겨지게 되면 이방인들이 자신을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받으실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신 그때 제자들은요, 무엇하고 있습니까? 서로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를 구했습니다. 여러분, 마치 이 모습은 어떤 모습과 같습니까? 부모의 임종을 앞두고 그 자리에서 자식들이 서로 재산을 가지고 싸우는 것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 얼마나 철없는 제자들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지금 예수님은 자신이 받으실 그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를 가지고 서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보면 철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도 보면 철없는 자녀들이 있고요, 철없는 아내, 철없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철이 없다는 것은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상황 파악을 전혀 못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면 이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요, 철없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수난을 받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 자리에서 서로 누가 크냐라고 다툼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철없는 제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서로 높은 자리를 구하는 그들에게 본문 22절 말씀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도대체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요, 예수님께서 장차 이루실 나라에서 가장 영광스럽고도 이 높은 자리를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너희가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제자들이 구한 것은요, 이 땅에서의 성공과 출세와 그리고 명예와 그리고 부와 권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이루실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리고 주의 나라에서 큰 자가 되고 또 으뜸이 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알지 못하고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자신들을 압제하고 있는 그 로마 나라로 쳐들어가서 완전히 승리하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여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고난주일에 나는 주님이 원하는 것을 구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의 두 제자처럼 잘못된 것을 구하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야고보와 요한처럼 정욕을 따라 자기 영광과 자기 만족을 위하여 세상의 권력과 부와 명성을 구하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잘못된 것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 안에는요, 여러 가지 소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성적을 구하고 문제 해결을 구하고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직장과 배우자를 구하는 기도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복을 생각해 보면 이런 것들은 유치하고 부수적인 것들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22절 보시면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놀랍게도 뭐라고 대답합니까? 39절 말씀에 보면 할 수 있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아무런 겁도 없이요 대답했습니다. 아무런 고민도 안 해보고 그들은 너무나 쉽게 할 수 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물음에 제자들이 그렇게 쉽게 대답한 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시는 잔을 왕과 함께 식사하는 영광스러운 것으로 그렇게 제자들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고난의 잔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 고난의 잔의 의미를 그들이 바로 알았다라면 그들이 그렇게 쉽게 대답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모르면 용감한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잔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마시려는 잔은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주님이 말씀하신 잔이 성찬을 제외하고 세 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잔이 모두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마실 잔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2장 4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되도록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잔을 많이 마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 잔을 기꺼이 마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잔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언제 예수님께서 이 잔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까? 베드로가요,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이 말고의 오른쪽 귀를 베어버릴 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8장 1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잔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주신 잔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마시려고 하는 잔은요, 바로 고난의 잔, 죽음의 잔, 저주의 잔, 십자가의 잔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주님과 함께 마시는 영광의 잔으로 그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마시려고 하는 이 잔은요, 고난의 잔이었고 죽음의 잔이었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잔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은요, 이 잔을 피하지 않고 기꺼이 마셨습니다. 이 고난의 잔을 스스로 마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기꺼이 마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짓밟힌 장미꽃처럼 버림받고 외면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잔을 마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22절 말씀을 보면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내가 마신 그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 잔을 마셨는데 너도 내가 마신 그 잔을 마실 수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물음 앞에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나 마시려는 잔을 마실 수 있느냐는 이 질문은요, 우리가 주님 때문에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손해를 당하고 왕따를 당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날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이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 걸어가신 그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셔야 할 잔이 있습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5장 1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면 그리스도라는 이유만으로 세상에 속한 자들부터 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지 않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여러 가지 핍박을 받습니다. 미움과 핍박하면 우리는 떠오르는 것이 이슬람 국가나 북한과 같은 이 공산 정권 치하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여러 가지 삶의 현장에서도 주변의 사람들부터 우리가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다면 여러 가지 핍박을 받고 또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미움과 조롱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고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무엇일까요? 주님을 따르기 위해 받아야 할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교회를 위해서 받는 핍박을 말하는 것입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기 때문에 당하는 핍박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각오하지 않으면, 회피하면 여러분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주님을 따르기 때문에 마셔야 할 잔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고난의 잔을 마시려고 하지 않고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고난의 이런 잔을 주십니까? 철없는 제자들처럼 잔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왜 저에게 이런 잔을 주십니까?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내가 마시는 잔은 이렇게 큽니까? 라고 잔을 바꾸어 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고난의 잔을 마시기는 싫어하면서도 영광과 축복만을 누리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너무나 쉽게 편하게 예수를 믿으려고 하지 고난의 쓴 잔을 마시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죽음이 없는 부활이 없듯이 고난 없는 영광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 없으면 면류관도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마셨던 그 잔을 마실 수 있다는 것은 크나큰 특권이고 영광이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여러분 모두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고난의 잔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도 마땅히 마셔야 할 고난의 잔이 있음을 알게 하셔서 미움과 핍박과 왕따와 손해를 받는다 해도 기쁨으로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성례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도 세례를 받는 우리 김태경과 또 입교를 받는 우리 효성이에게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또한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성찬식을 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가 이 시간도 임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